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인컵 이십일 회차 방송 이 매치 십육 강 방송 이 매치입니다. 루시퍼 선수 Minhyuk 선수의 언어전 전장 에코아이리그 보시는 진영 열한 시 회색 언데드 루시퍼 노재욱 선수의 진영이고요. 한 시 갈색 오크 Minhyuk 조민혁 선수입니다.
음.
음.
제일 그 좋아하는 종족전이네요 또.
프렌즈님이
아니 인드라님도 그렇고.
저는, 예, 저 제가 사랑하는 종족전.
네. 저도 저도 이런 거 보는 걸 좋아해요. 저도 언데드에 대해서 요즘에 좀 파해가 잘 안 돼가지고.
음,
그러니까 이게 저만 그러진 않을 거예요. 아마 이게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언데드가 좀 귀하기 때문에 좀 언데드가 껴있는 종족전이 재미있죠.
그렇죠. 거기다가 또 예전과는 다르게 오크도 좀 귀해졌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게 또 맞물리는 것도 있고.
그렇죠.
어찌됐든 상성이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언데드가 이겼을 때 그 발생하는 재미 요런 게 좀 인상이 깊어서.
음. 근데 또 최근에 뭐 노재욱 선수나 뭐 이런 선수들 말하는 거 보면은 예전과 예전처럼 막 말도 안 되고 막 이러진 않다. 또 언데드가 또 많이 그 바뀌었으니까 또.
그렇게 얘기했던 루시퍼 선수가 근데 포커스님이 제대하고 이후에 포커스한테 맥없이 지고 나서 내 입을 다무셨다는 얘기가 있는데,
어쨌든 뭐 그 노재욱 선수가 몇 회차에 십칠 회차였었나요?
음.
그때 우승했을 때도 보면은 뭐 그때도 그때 고민혁 선수하고 하지 않았었나요? 그러고 보니까
그렇죠. 삼 대 일로 이겼었죠. 그때 그 경기가 불마 아이템이 정말 아마존에서 <laughs> 화려하게 나와서 화제가 많이 됐었어요.
불마 불마 삼백 크리티컬 뜨고 막
예. 아, 근데 그거를 유튜브를 해놔, 안 해놔가지고.
음.
원래 그 예전에 루시퍼 대 리프 그 결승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화제가 됐던 영상들인데 다 날라갔습니다.
그렇죠.
어디 갔어요?
공중분해됐죠.
아.
다 제 탓입니다.
<laughs>
아, 역시나 뭐 테드씨.
뭐 아쉽지만 이번 경기에서 진 선수는 네, 오늘 인컵에서는 볼 수가 없고, 네, 또 제가 대진표를 지금 잠깐 살짝 볼게요.
네.
언데드가 오늘 작치 선수랑 루시퍼밖에 없어요.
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작치님이 지금 양희 선수랑 경기를 하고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쉽지 않은 경기일 거고,
작추 선수도 예전에 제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그 배틀넷에서도 꽤 본 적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Town is under siege.
저 아이디를. 더스트 묻었고. 그러니까 예전이라는 게 막 그 사 년, 오 년 전? 막 이럴 때?
어땠나요, 이미지가?
어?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더스트 아직 남아있었는데? 아, 루시퍼 선수 잠깐 딴 거 보고 있었나 보다.
어, 홀업 타이밍하고 이를 좀 겹쳤던 것 같아요. 보니까 홀업하고 지구랏은 겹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지구랏 뭐 지능 뭐 이런 거나 경험치 대.
잠깐 해골 뭐 이런 거 했나 보다.
Come on.
이게 그러니까 웃긴 게 방금 더스트 묻은 불마가 지나갔는데 이걸 놓친 거거든요?
아,
이게 또 자연스럽게 이렇게 snowballing이 돼요.
그렇죠.
어쨌든 데스나이트는 지금 경험치를 전혀 획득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렇게 되니까 핀드와 같이 뭐 이제 사냥으로 가야죠, 이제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Minhyuk 선수가 또 데스나이트 간 것도 확인을 했고요.
네, 여기 그 경험치 한 번 더 노려보고 이 레벨 찍고 그때부터 그런트가 보고 있으니까 데스나이트 따라다니면 되는 거예요.
어.
네.
어떻게 보면 이렇게 되면은 테레나스의 언데드 오크 상대하는 것보다 더 좋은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음.
그렇죠. 아직 언데드 스타트도 못 끊었는데 지금 오크 이 렙 찍었거든요?
그렇죠.
경치! 경치!
What the fuck?
아, 아, 피치.
뭐야 진짜.
아, 아, 너무 좋게 시작하는데요.
아, 어떻게 보면 유일 언데드인데 지금. 근데 사실 언데드라고 해봤자 건에그, 빌리브, 루시퍼 세 명밖에 없긴 한데.
음.
아, 이거 아이템, 아니, 그러니까 책 먹은 거 그 잔상 보면은 또 빡치겠는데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경험치 두 번 나왔어요. 이것도 딱 스틸각인데요, 딱.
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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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드
아, 핀드도
이것도 스틸, 평타 스틸!
노립니다만.
아,
엠씨공 당했어요!
아,
아, 루시퍼! 유일 언데드 루시퍼!
삼 렙 찍히겠어요.
아,
유이죠, 유이. 작신님 있었으니까.
제 마음속에 작친이 없어요.
헐.
아,
아, 이거는 진짜 테레나스보다 한 두 배, 세 배는 안 좋은 그림.
그리고 홀스 형이랑도 그런 얘기를 했지만 루시퍼 선수가 리그의 흥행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루시퍼가 있고 없고가 너무 큰데 홀스컵도 항상 하위에서 탈락하면 약간 시청률이 떨어지는데, 예, 만약에 루시퍼 선수 탈락하면 오늘 우승권에 있는 선수가 리프, 뭐 샤미,
아, 막 삼 레벨 돼요. 저거 다른 선수 삼 레벨이죠?
음.
소인, Minhyuk, 양이 이렇게까지 있겠네요. 아, 삼 렙 됐어요. 잡몹 잡고.
이게 진짜 그 플라이 대 루시퍼 선수의 그때 그 틈의 그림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그림 급으로 돼버렸어요 지금.
A player's forces
와, 게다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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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이것도!
아,
아!
아, 템까지!
아! 뒤늦은 더스트!
테나가 아직 일 레벨인데요.
어, 불마가 때려진다! 에코리 때려진다! 어, 놀래라! 그냥 괜히 굴칩니다, 마! 화풀이 합니다.
와, 진짜 블레이드 마스터가 고삐가 풀린 망아지 같은 느낌이에요.
예.
근데 오히려 노재욱 선수가 지금 tech를 굉장히 좋은 판단한 게 뭐냐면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
네.
이미 너무 초반에 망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이거 리치가 프로스트 한번 찍고 빨리 나와서 이 tier 때 힘주는 build를 했다고 하더라도 싸움이 될 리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싸리 블랙을 가버린 판단. 어차피 못 싸우니까.
음.
네.
이건 잘한 것 같아, 이거는. 자, Minhyuk 선수 지금 one on one 상태에서 fortress까지 갔습니다.
확실히 좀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망설임 없이 tech를 올려버리네요.
아, Wind Walk 두 번 더 있거든요. 뭐 때려도 피가 안 나는데.
바닥에 걸려있고요.
아,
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일리제브 한번 바로는 되고요. 그래도 노지 선수 진짜 대단한 게 이 코일 마나 관리를 아까 저 열두 시에서 오거 warrior 잡을 때 코일을 썼으면 어땠을까.
음. <laughs>
full mana였는데.
요거 요거 요거.
에, 이렇게 아까도.
어우.
아, 괴로워 괴로워요.
어, 어우, 대답하는데. 어?
어!
아, 왜 이렇게 잘 터져? 괴롭습니다.
와, 씨. 아, 이거 괴로운 급에서 벗어났는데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 섀도우헌터도 여기서 이 레벨 그냥 찍고요.
그냥 완전 자유죠 지금 섀도우 헌터는.
그러니까 최근에 이렇게 undead 상대로 one on one 포트를 가는데 이렇게 좀 smooth한 그림이 별로 없었거든요.
자, 테클러.
그래도 빌, 진짜 아까 얘기했다시피 루시퍼 선수의 이 build 선택은 예술인 것 같아요.
네.
어줍지 않게 이 tier 때 힘 실어봤자 아무 의미 없었거든요, 이번 경기 정말.
사냥도 그렇고 지금 할 수 있는 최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섀도우헌터도 근데 지금 덮쳐봤자 라시를 활용해서 뭔가 재미를 볼 수 있어도
근데 Minhyuk 선수가 저 grunt를 하나 덜 뽑은 건가요? 아니면 사냥하다 죽었나요?
죽은 것 같아요. 리치, 리치?
어,
어, hex도 있거든요? 포탈 건네줬다, 미리.
어,
아, 포탈 타버렸어.
어, 판단이 좋다고 해야 될지, 암울하다고 해야 될지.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니까요.
뭐 아직 코일도 많아도 많고 한데 그냥 포탈 눌러버렸습니다.
아, 이 자리에서 이거 뺏기면은 다음
네.
바로 내려왔어요, 바로.
거의 없다고 봐야 되거든요.
Evasion Talisman.
바로 내려왔어요. slow 걸렸거든요, 그런트.
자, 어, 스킬 찢으면서 grunt까지 일, 이 웨이브 넣고요.
자, orb. 아!
아,
아.
야, Minhyuk 선수.
어떻게 보면 막지타 Minhyuk 선수가.
어, 이거 steal인가요? 어. 어, 근데 생각보다 루시퍼 선수가 포탈을 쓴 걸 제외하고는 잘 넘겼어요.
네.
그 위기를. orb를 끼고 나왔거든요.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대신 Minhyuk 선수도 어떻게 보면 그 위기라는 게 좀 없어졌어요.
자, 자, 이거, 이거.
뺏기면 진짜 하지마!
뺏겼는데요.
아, 풀템 꼈어요.
아!
아, 밑 두 개다.
만렙 불마 풀템 꼈어요. 아이템 흘리고 왔다. 아이템 흘리고 바꿨어요.
아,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저기서?
어? 숨겨놨어.
아니, 아, evasion 팔고 다시 주로 가려고.
음.
무적은 사야 되니까.
소환
어, 윈드가 없죠?
A player's forces are under
어?
안 가네?
아, 더스트 샀네요. 더스트 샀네요.
핀로드. 아니 근데 불마 삼 렙짜리로 재미를 정말 많이 보겠는데 아직 사 렙이 된 건 아니고, 그런 동안 섀도우헌터가 삼 렙이 찍혀야 되거든요?
어, 그렇네.
삼,
아, 여기 잡으면 되겠네요. 이거 잡으면.
아, 삼 렙 코스는 맞네. 아무리 좋게 이 상황 얘기하려고 해도 좋게 <laughs> 되지가 않네요 지금.
어쨌든 음. 아니 그래도 언데드가 격투기로 치면은 low kick damage는 누적이 됐지만 아직 카운터를 맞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역전의 가능성은 일단 닫혀있지는 않습니다.
예. 근데 로우 킥을 너무 맞아서인지 상대가 움찔할 때마다 로우 킥 들어온 줄 알고 발을 들고 있어요. 아파가지고. 근데 표정을 보면 태어난 척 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거죠. 그러니까 부은 거죠. 그 로우 킥 맞은 자리가 계속
예.
피멍 피멍 올라오네.
너무 많이 맞다 보니까.
근데 표정은 막 태어나고 막 때려봐라 막 이런 표정이잖아요.
<laughs>
그러다가 레이세포가 예전에 한번 쓰러지고 존나 울었거든요.
아, 나 그 경기 봤어.
네, 레이세포가 존나 쳐맞다가 태어난 척하다가 울었.
자,
노가드 하고 하다가.
어, 구한테 코일.
아, 근데 어
와, 노재욱.
괜찮게 하고
저, 어, 힘 좋아요. 힘세요. 힘세요. 힘세요.
노재욱 컷 타겟팅.
와, 어.
절대 안 딸려 들어가요. 절대 안 딸려 들어가요.
홀드한 것처럼.
자, 민혁도 컨 좋습니다 지금.
네.
아, 핀드 핀드 핀드
민혁 컨 좋아요 지금 엄청.
와. 어, 민혁 좋다가 왜 이래 갑자기?
핀드 잘라냈고.
왜 때리던 핀도 안 때리고 막 돌아?
자, 헬릭스로 한번 들어갔죠?
와, 트롤 타이밍 너무 어중간해요. 자, 그래도 불마 건재합니다. 불마 건재해요.
얼마 윈도크 없어요. 윈도크 없어요.
코일 하나 두 번 있거든요.
플레이도 왔어요. 없어?
코일 하나 두 번 있거든요. 언데드 코일 하나 두 번 있거든요. 무적부적 건네줬어요. 무적부적 건네줬어요.
자, 대나 치는데
자, 핀로드도 코일 하나 두 번 있습니다.
세이브 있고요.
예.
언데드 병력 별거 없어요. 언데드 병력 별거 없어요. 리치도 위험, 리치한테 무적부적 긴 거 있는데 리치한테 무적부적 십오 초짜리 있어요.
아,
대박. 아, 이거 설마
자,
무적부적 건넬 수 있어요.
로드
어?
야,
전사.
크리티컬 더 불마!
백팔십.
불마!
자, 플레이드 마스터 리.
링크! Dispel하고 더스트 뿌렸어요. 더스트 뿌렸어요.
자, 도끼 백삼십, 백사십, 백오십 포션 있어야 되거든요.
자, 지금
불마 포션 있어야 돼요.
자, 근데 불마가 죽, 죽는 그림보다 지금 언데드가 할 게 없어요.
포션 있고요.
병력이 프로서 프로서 걸어야죠.
죽었어요.
무조건 포션.
어? 자, 불마 하나 없거든요 아직.
아, 근데 언데드가 병력이.
아, 코일 mana 아꼈다. 마작 한번 나왔어. 이제 마작 한번 진짜로 잡았어요. 레이더. 병력이 많은 게 아니라 피온이 많은 거야. 피온이.
자, 코일 코일 한번 남았습니다.
자, 섀도우도 지금 mana potion 먹었어요. 섀도우도 mana potion 먹었어요.
아, 헤이브.
자, 불마도 조심해야 돼. 불마도 조심해야 돼. 은근 은연 중에 자, 자, 불마 devour하고 그렇죠. 자, 레이더 점사 불마 조심해야 돼요. 서로 보고 있습니다. Hex! Devour cool이야. Devour cool! Critical! Devour! 아!
어.
블레이드 왔어. 못 잡죠. 못 잡죠.
아, 그,
언데드 돈 천이백 원이에요!
어?
근데 보면은 충원 병력이 계속 안 왔어요.
야, 이거 할만해요. 이거 언데드 할만해요.
자, 데나, 데나를 지금 사면은 바로 살릴 수가 있나요?
그렇죠. 레이더도 없고 어차피. 아, 퍼지 터졌어. 대박.
아, 아,
뜨자마자 터져갖고.
아, 아,
아, 내 삼백 원. 불마 오, 어? 어, 왜 리치 점, 야, 뭐, 뭐 왜 또 불마 점사하죠?
아, 디스가 움직이지 못합니다.
리치, 리치.
어, 왜 이렇게 불마만 점사하지?
대나, 대나 나왔고요.
레이더 왔어요. 레이더 왔어요. 핀댐 신공. 아, 너무 대놓고 불마 점사.
자, 블레이드 왔어, 블레이드 왔어.
킹웨이브.
윈드워크 하나 있어요.
마지막 힐링 해보고요.
불마, 불마, 불마!
그.
아, 그,
다 죽고 빼네요. 결국엔 다 죽고 뺐어요.
아니, 핀들을 때려잡았습니다.
있는 돈 다 쓰고 뺐어요. 아니, 그런데 영의 레벨이 높은 걸 빼고는 오크도 남은 병력이 많지가 않습니다. 받아줘.
아, 아, 타이니 그레이트 홀. 많아지겠죠.
이거 진짜 만약에 라면이 말대로 타이트하게 충원 병력 왔으면 이거 할만했어요, 언데드도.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노재욱 선수가 불마를 노리는 게 불마를 뭐 이렇게 막 순간적으로 잡겠다 이게 아니라 불마를 전장 이탈시키면 게임이 편하니까
어, 핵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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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을. <laughs>
노린 건 맞는데, 아, 너무
어, 아이고, 죽었다.
Town is under siege.
좀 너무 대놓고 계속 불마만 쳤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방금 대날 샀을 때도 앞에 워커들 막 많은데 그냥 불마만 때리기도 힘든 불마, 저 멀리 있는 불마를 막 점사하더라고요.
어쨌든 리치도 삼 렙이 찍혔고 한 번 더 교전할 수 있는 힘은 남아 있습니다.
네, 충분히 남아있어요 지금. 언데드랑 오크랑 병력 인구수를 비교해보면 없어요.
가진 자원도 비슷하고요.
네.
와, 근데 이제 멀티가 돌아가기 시작하네요.
저 멀티가 얼마나 돌아가냐에 따라 가지고 다르겠죠.
아, 노재욱이 확실히 컨이 뛰어나다고 느낀 게 아까 딱 처음 교전 땡 시작했을 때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음.
타겟팅이 말도 안 돼요. 단순하게 점사가 아니라 뭘 점사해야 되는지, 그리고 그, 그 딱 점사했던 레이더가 빠지는 순간에 핀드가 일 밀리미터도 움직이지 않고 다른 걸 점사하거든요.
야.
무슨 홀드 시켜놓고 무슨 타워 디펜스 하듯이.
그러니까요.
무슨 ensnare 걸려있듯이 핀드들이 쉬운 게 아니고 절대 쉬운 게 아니거든요.
예. 블레이드 마스터 거의 오렙 다 돼갑니다.
네, 큰일 났는데요.
네.
지금 저 코도까지 갖춰진 오크 조합의 불마가 오래 삼레크리를 때려버리면 어우.
사냥토도 남아 있고요.
자, 언데드 그냥 오십 깼어요. 쉐이드까지.
자, Minhyuk 선수 바로 깼네요, 그냥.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Minhyuk은 당연히 바로 깨야 되고 언데드도
예.
깨도 되죠. 예.
오크 멀티 보고 있으니까 안 깰 수가 없죠.
자, 언데드에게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언,
자, 돌아 들어가나요, Minhyuk? 글쎄요.
언데드 지금
싸워서 예.
아, 글쎄요.
일단은 이거 디스골이 막을 수 있나 모르겠네요.
이거 돌아 들어가는 이거 최악의 판단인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레이더 세, 아, 세 기네. 뒤에 있는 것까지 세 기긴 한데. 글쎄요.
자, 확인을 들어 자신의 본진으로 들어오는 걸 확인을 하고 멀티로 러쉬를 감행을 합니다. 언데드.
그냥 피언 다 죽이고 아니면
아니,
A town is under siege.
그냥 홀부터.
되나? 근데 포탈 아직 못 사는데? 아, 이거 근데 왜 돌아 들어갔을까요? 못 막을 거라 생각했나? 해골한테 팔고 사야죠, 포탈. 해골한테 팔아봤자 뭐 얼마 안 주겠지만.
자, 홀 때려요. 홀 때려요.
네.
블랙스타 대
깨졌는데요. 깨졌는데요 이거.
지금 돈을 캐야 돼서 안, 지금 포탈을 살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거는
무적 포션 샀어요!
아,
아, 결국에 이게 마, 맞는 선택이었나요? 언데드가 좀 아쉬운 게, 아까 이거 찌르기 왔을 때 그냥 유닛 아까 뽑던 거 캔슬했으면 그냥 포탈도 원래 있었거든요?
그레이트를 못 깼어요.
아, 이쪽은 포탈이 있어요 또.
아, 이거 또 이렇게 됩니다, 게임이. 아니, 아까 언데드가 이렇게 짠해서 러쉬 갈 때 그냥 포탈 돈 만들었으면 됐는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게 뭡니까, 게임.
그러면 뭐 오크가 만약에 싸움을, 그러니까 안 싸우겠고 또 만약에 싸워서 안 된다면 이제 운영으로 가는 그림도 나와버려가지고
예.
안 싸우, 여기 포탈 타, 포탈 타네요.
어,
하죠.
아, 안 싸워주죠, Minhyuk.
아, 이거는
이게 십육 강이 단판제이기 때문에 노재욱 입장에서 오늘 인컵 우승하려고 벼르고 있었는데,
음.
이게 대진이 바뀐 거거든요. 빌리브 사 층이 참가 신청을 해가지고 빌리브를 루시퍼랑 넣었다가 십육 강에 빌리브가 사 층인 걸 알고 그리고 나서 이제 들어간 거거든요. Minhyuk 선수가.
야, 이거 Minhyuk 선수가 일부러 빌리브 사층한테 뭐 사주를 했거나 이랬으면은
A town is under
영리한
대단한 건데.
siege.
선수죠.
예?
영리한 선수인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빌리브하고 붙어, 그러니까 대진 걸린 사람의 간을 보고, 음, 언데드군.
아, 이제는 병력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그래도 오크가 싸워주면 다행이죠. 그래도 진짜로 고마운 일인데 이백사십팔.
음. 아, 크리티컬 터지는 거 보세요.
하기에 크리티컬이 무슨 뭐 이백사십팔 막 난리 났습니다.
뭐 언데드 입장에서는 오크가 싸워준다면 이건 엘림전으로 이긴 게 아니라 힘싸움으로 이긴 거죠. 멀티워크.
그렇죠.
어, 막 혹스 난리 났어요. 막, 어, 막 타겟팅이 여러 개인데도 어,
네.
아, 근데 병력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렇네요. 그러니까 노재욱 선수는 그냥 그러니까 불리해, 불리한 걸 알아가지고 디스 엎어지기만 생각했던 거였는데
X 걸렸고요.
음,
거기서 Minhyuk 선수가 잘 찌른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사실 찌르러 갔을 때도 만약에 포탈을 살 수 있는 딱 그 자원이 됐으면 그냥 일꾼만 싹 잡히고 포탈 타서 막는 거였거든요.
예.
그렇죠. 자, 리치.
마지막 코일인데요. 마지막 코일인데요.
아, 지지.
이게 아.
자, 이렇게 되면서 Minhyuk 선수와 Lucifer 선수의 십육 강 경기에서는 Minhyuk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팔 강 진출에 성공합니다.
아.